고마우신 하나님, 은혜를 감사합니다. 2022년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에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이 침체되고 또 힘든 상황에 있지만 영적인 시각을 열어서 또 주님을 바라보며 이 한 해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뉴저지의 한인교회 협의회를 세워주시고 참 어렵고 힘든 이민 생활 속에서도 주님을 붙들고 예수 중심, 말씀 중심, 교회 중심으로 이민자들의 삶을 영적으로 지도해 올 수 있는 그런 한인 교회들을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어려움 속에서도 또 견디게 하셨고 어렵기 때문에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게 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교회들을 주관하시고 교회의 주인 되심을 기억하기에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을 드리며 또 헌신을 다짐합니다. 하나님, 교회의 모든 교회들마다 함께 하시고 또 목사님들과 또 교회의 여러 성도들에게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 35회기 뉴저지 교회 협의회를 통해서 참 뉴저지에 흩어져 있는 여러 한인 교회들이 참 어려운 가운데서도 서로에게 힘이 되고 회복과 연합이 일어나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. 저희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의 능력을 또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저희가 드린 예물을 통해서 교회 협의회뿐만 아니라 교회 협의회에 속해 있는 모든 교회들과 성도들에게까지 그 혜택과 또 그 도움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해질 수 있도록 사용되게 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열매가 30배, 60배, 100배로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봉헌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